네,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네, 제가 요번에 해볼 게임은 네, 인가 뭐시긴가 하는 게임인데요. 뭐 발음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환자가 오면은 치료를 해주면 되는 게임입니다. 여튼 이렇게 대화가 지금 방금 끝났는데 제가 못 봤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고 물어본 것 같죠? 환자의 상태를 확인해보죠. 얼마 뒤에 대머리가 될 상이군요. 이거 뭐야 이거? 환자님, 여기서 발견된 게 있습니다. I found a cigarette in your mouth. 당신의 입에서 담배가 발견됐어요. 아이, 담배는 몸에 안 좋으니까 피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손에 또 뭔가 있는데 뭐예요 이거? 후크 선장이세요? 에이, 사탕이나 드세요. 이거 매우 맛있는 사탕이니까 이거 드시고. 아유, 아, 나와봐 이거. 사탕 드려야 돼. 이거 드세요. 예. 가세요 이제. 넥스트 환자, 다음 환자. 아, 바쁘구만 이거. 유능한 의사라서. 뭐야 이거? 당신 사람입니까? 당신 눈에 문제가 있다고? 아, 이거 뭔가 나셨네 이거. 이거 뭐 큰 게 하나 있으시네요 이거. 아유 잠깐. Oh my god. 어우 뒤로. 어우. 그리고 눈이 밑에 들어가셨는데? 아이고, 아이고, 눈알 다시 해줄게요. 가세요. 어? 네, 여러분, 이렇게 끝났는데요. 다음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다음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기서 만든 다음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호! 자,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이 개발자님께서 만드신 게임인데요. 이것도 약간 전 게임이랑 좀 비슷한 점이 있을 거예요. 한번 해보죠. 고스트 코인. 이게 그 유령의 돈인가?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오! 오! 아, 여기를 긁으면 되는군요. 오, 얼굴 귀여워, 얘가. <laughs> 긁을 때 귀여워졌네. 부끄부끄.
안녕하세요. 피노키오신가? 코가 기시네? 아, 이렇게 치료해주는 건가? 이게 하나씩? 보세요, 아저씨. 헛! 헛! 다갈기. 자, 가세요. 이제 편해지셨죠? 이 환자도 이거 내가 좀 해줘야겠구만. 얼굴 지우니 이빨이 나오는구만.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어휴, 어휴, 어휴. 무슨 문제세요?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왜 코 긴 사람이 나와? 아이고, 얼굴이 안 보이시네. 아까 그 사람 아닙니까? 방금 전 사람 아닙니까? 아, 이 사람 이빨이 썩은 게 맞네요. 잠시만요. 아, 그냥 다 썩으셨나봐요. 자, 이렇게 치료해드렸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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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게, 아, 머리 치료해주는 거군요. 뭐야, 끝났다. <laughs> 네, 이렇게 여러분, 짧게 할 수 있는, 게임들이었어요. 이렇게 딱 다, 치료라면 치료죠. 치료를 다 해주고 나니 돈이 쏟아지네요. 이렇게 생긴 애가. 얘 근데 표정도 짱 귀여워요, 이거. 클릭할 때. 네, 여하튼 여러분도 한번, 심심하실 때, 한번 친구분들이나 아니면 혼자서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네, 여하튼 즐거우셨다면 구독하기 해줘요. 꾹꾹 눌러주시고, 전 이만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이만 뿅!